안녕하세요 여러분, CNPAPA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번에 발견했던 차가운 물이 나오는 둠벙 고기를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수온부터 재보고 어, 지금 연못하고 둠벙하고 수온을 한번 체크해보고 어떤 물고기가 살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여기 연못에 있는 물고기를 일부만 옮겨 놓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수온부터 체크하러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거금을 들여서 이렇게 수온계를 샀습니다. 요거를 이제 담가 놓으면은 수온이 이제 체크가 되거든요. 자, 연못의 수온은 아까 햇볕을 좀 많이 받아서 어, 지금 이십이 점 사 도에서 더 안 떨어지죠? 어, 이십이 점 사 도입니다. 어, 그늘에 있던 여기 여기도 한번 재볼게요. 수족관도 어, 수족관은 십구 점 이 도네요. 자, 그러면은 연못으로 가서 수온을 한번 재보자고요. 자, 숨겨진 둠벙으로 왔습니다. 와, 이쪽 수온이 궁금하긴 해요. 지난번에 잠수했을 때 진짜 슈트 잠수복을 입었는데도 물이 엄청나게 차가웠거든요. 그래서 수온이 정말로 궁금합니다. 아, 여기 가는 길이 참 험난한데, 오, 가는 길에 뱀딸기가 보이네요. 뱀딸기. 뱀딸기 있는 데는 뱀 있다 그랬는데 뱀은 없겠지. 뱀 나오면 안 되는데. 자, 둠벙에 도착을 했는데, 하, 여기 수온 재려면은 빡센디? 와, 진짜 여러분 너무 깨끗해요. 보시면은 아래 버들치 보인다. 버들치들이 꽤 있습니다, 여기 둠벙에. 와, 자, 아주 정말 멋진 둠벙이죠. 자, 그러면 여기, 와, 버들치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에는 버들치하고 뭐 동사리 그 정도만 어, 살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저기 저기 버들치 보이시죠? 음, 수온이 너무 차가워서 물고기들이 어, 다양한 어종이 살지 못하고 이렇게 버들치만 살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도 수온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와, 여기 미끄러지면 그냥 풍덩 빠지는데. 어, 씨, 어, 자리를 만들어 놓고, 자, 수온을 한번 재보자. 우와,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잠깐. 지금 잠깐 담갔는데 십오 점 사 도 나왔거든요. 보시면 이 풀을 좀 헤치고, 자, 십오 점 사 도. 계속 담가 놓으면은 어디까지 떨어, 떨어질지. 십사 도, 십사, 삼 도, 십삼 도. 와, 미쳤네. 십삼 도, 십이 점 육 도. 계속 떨어져.
와, 근데 자리가 안 나와서 지금 십이 점 십이 도. 와, 지금 대충 대, 쟀는데도 수온이 십이 도까지 떨어져요. 아마 십 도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여기가 가장 어, 얕은 곳에서 쟀는데 깊은 곳에 가면은 더 수온이 내려가거든요. 그럼 대충 십 도까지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정확히 재보고 싶은데, 예, 여기 들어가려면은 슈트 입고 들어가야 돼요. 너무 추워서. 지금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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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려갈 수가 없는 둠벙이라서 이게 <laughs> 오, 씨. 자, 여러분 못 믿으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재볼게요. 몇 도가 나오나. 아씨, 빡세다. 쭉쭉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 약간 더 깊이 담그면 십이 점, 십일 점 팔 도. 와, 십일 점 사 도. 좀 흔들면은 더 떨어지지 않을까? 자, 어쨌든 요 정도면은 충분히 수온 테스트는 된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되는 차가운 물이 나오는 둠벙이에요. 야, 이러니 제가 슈트 입고 들어가도 한기가 확 느껴졌거든요. 야, 엄청난 둠벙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아, 냉수 정도 어떤 물고기가 살 수 있을지 궁금해요. 한번 어, 전문가하고 통화를 해봐야겠어요.
네, 여보세요.
어, 형님 바쁘십니까? 아, 형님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했어요. 그 물고기 중에 냉수 어종 중에 한 십 도 정도에서 살 수 있는 물고기가 뭐 있을까요?
십 도?
예, 십 도 내외.
냉수어종이라고 십 도 내외는 없어.
아, 십 도 내외에서는 못 살아요?
그럼.
아, 송어도 안 돼요?
지하수가 있는데 십오 도인데.
지하수 온도가 십오 도라고요? <laughs> 어, 아니 버들치는 살고 있더라고요. 야, 그럼 여기에서 살 수 있는 물고기는 없네. <laughs> 와, 지금 이제 어, 전문가한테 지금 어, 여쭤봤는데, 야, 이 수온에는 살 수 있는 물고기가 거의 없다네요. 살아도 성장을, 성장이 아주 더디대요. 송어도 어, 뭐 한 십팔 도는 돼야지 뭐 먹이 활동하고 한다는데, 지금 오늘 해가 안 뜨고 오늘 좀, 좀 쌀쌀한 날이라서 수온이 이렇게 내려갔을 수도 있으니까, 아, 뭘 키워야 되네. 아, 여기를 조금 활용을 하고 싶은데 진짜 너무 좋은데, 야, 이렇게 수온이 차가울 줄 몰랐어요. <laughs> 자, 자, 어쨌든 오늘 시작을 했으니까, 어, 추위에 강한 어종, 아주 강한 어종을 한번 여기 둠벙에다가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집으로 가서 연못에서 물고기를 끄집어 내겠습니다. 자, 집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연못에서 가장 강한 어종 여기 있다. 와, 씨, 근데 못 잡겠는데? 연못의 최강자를 찾아야 되는데. 자, 그리고 쏘가리는 절대 살 수가 없어요. 연못, 저, 저 웅덩이에서는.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녀석을 끄-, 잡아야 되는데 어디 갔니? 일단 얘 잡는 거부터 일이다. <laughs> 진짜. 아유, 씨. 아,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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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야, 잡았다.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은, 자, 자연산 황어, 아, 향어입니다. 향, 황어래. 향어입니다. 자, 요 놈을 한번 연못에 넣어볼 거예요. 요 놈 아주 강한 놈이잖아요. 와, 힘 봐, 힘 봐. 어, 요 놈을 넣어볼 거예요. 자, 가만히 있어봐. 아, 새끼야. 힘들게 잡았는데 잠깐만 기다려. 우와, 우와. 힘이 미쳤습니다. 아주 강한 놈이죠. 우와. 자, 요거를 또 가서 물맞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담아서 갈 거예요. 물맞댐이 필수입니다. 수온 차이가, 어, 수온 차이가 십 도 이상 나기 때문에 물맞댐 안 하면은 아무리 강한 녀석도 그냥 한 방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물맞댐 하기 위해서 여기 김장봉투에 담아서 갈게요. 와, 세다 너. 너 진짜 세다. 우와, 우와. 가자, 같이. 우와, 씨. 둘. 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물, 물맞댐부터 해볼게요. 우와, 우와. 자, 일단 들어가. 깜짝 놀랄 거다. 냉수에 들어간 느낌. 자, 그래도 적어도 한 십 분 정도는 물맞댐을 해줘야 되니까, 예, 잠깐 이렇게 잡고, 예, 조금 있다가 넣어줄게요. 아, 향어라도 잘 살아봤, 어, 살았으면 좋겠네요. 이게, 음, 향어가 살아야, 어, 다음 여기 둠벙에 키울 물고기를 정하는데, 향어가 아주 강한 물고기라서 아마 살긴 살 거예요. 근데 성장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음, 먹이 활동을 못해서 나중에, 어, 아주 오랜 시간 지나서 죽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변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향어가 살면은 냉수어종은, 음, 대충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향어가 지금 긴장해서 어, 숨을 가쁘게 몰아쉬고 있는데, 음, 한 오 분만 더 있다가 어, 풀어줘 볼게요. 십 분 넘게 지났습니다. 자, 향어는 뭐 지금 데미지는 안 입은 모습이고, 요거 바로 한번 풀어줘 볼게요. 제발. 오, 사라졌어요. 이 웅덩이가 대략 어, 제가 태어나기 전에 어, 만들어진 웅덩이라고 합니다. 한 오십 년 이상 됐을 거예요. 어, 저희 큰아버지가 여기다가 뭐 붕어, 잉어, 향어 그런 거를 많이 어, 풀어주셨다고 했는데, 어, 여러 가지 추측은 되는데 정확한 원인은 모릅니다. 일단 붕어, 잉어, 뭐 향어 같은 걸 많이 넣어 놓으셨다고 했는데 지금은 단 한 마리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 아마 어, 산란 같은 걸 산란을 못해서 음, 아마 멸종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시간이 어, 사십 년 이상 지났기 때문에 어, 번식이 안 되니까, 수온이 너무 차가우면은 물고기들 번식을 못 하거든요. 아마 번식이 못해서, 번식을 못해서 음, 사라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번식되고 뭐 하는 물고기가 뭐가 있을까? 전문가 얘기 들어보면은 번식도 안 될, 어, 안 되고 성장도 더딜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야, 이게 어렵네요. <laughs> 이 둠벙을 활용하고 싶은데 참 여러 가지 어, 걸리는 게 많네요. 어, 일단 그래도 뭔가를 해봐야지. 이 좋은 둠벙을 그냥 냅두기에는 아까워요. 자, 여러분, 오늘 그래서 어, 둠벙에 일단 향어, 가장 강한, 연못에서 가장 강한 향어를 넣어봤습니다. 일단 뭐 얘를 찾을 수는 없어요 지금. 나중에 어, 한참 있다가 한여름에 좀 따뜻할 때 들어가서 한번 연못에 있는 물고기들 잘 있나 확인도 해보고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 여기다가 송어나 뭐 산천어 그런 거를 좀 넣어보고 싶거든요. 아, 키우, 어, 크진 않아도 이제 겨울에 그 얼음 낚시 있잖아요. 얼음 낚시. 어, 얼음 낚시도 해보고 싶고 여러 가지 또, 어, 잡생각이 많이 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요 둠벙은 이제 향어가 잘 살아있는 거 보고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안녕.